네, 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5호선 우장산역과 걸어서 9분 거리의 현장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곳은 사실 3룸이 아닙니다. 1.5룸이에요. 저희가 마곡이나 발산 쪽에 직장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주변에서 월세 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월세가 원룸 5평, 6평짜리가 한 3천에 65, 70 정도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1.5룸 10평 남짓의 방이 하나가 더 있는 현장인데요. 역과 9분 거리에 가깝기도 하고요. 금액이 무엇보다 굉장히 저렴해서 현재 대출 이자로 계산했을 때 원금 이자 포함해서 한 달에 한 3천이나 4천 정도 있으시면 80만 원 정도 선으로 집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차가 오니까 조심하시고요. 도로변을 끼고 있기도 하고 주차도 편리합니다. 안쪽에 가시면 방도 꽤나 큼지막하게 나와 있거든요. 저희 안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우선은 여기 문 열고 들어오시면 우측에 신발장 있고요. 좌측에 냉장고 있습니다. 그 방이 안쪽에 이렇게 한눈에 보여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분리형 원룸이에요. 말 그대로 이제 1.5룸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 10평 남짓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은 2.8m고요. 그리고 안방 안쪽에 방은 3.1m, 3.1m 크기의 방이 되겠습니다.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냉장고, 시스템 냉장고로 안쪽에 설치되어 있고요. 열어서 보면 깔끔합니다. 삼성 냉장고 설치되어 있는 모습. 가스레인지도 3구짜리로 되어 있어요. 보통 자취하시는 분들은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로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가스레인지가 저는 좀 더 편리하더라고요. 실제로 자취해봐도 그렇고. 위쪽에 후드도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1.5룸인데 꽤나 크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욕실은 지금 설치된 것처럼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이 샤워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 조금 좁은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고, 대신에 그만큼 밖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을 밖에 세탁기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워시타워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뭐 안쪽에 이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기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아까 2.7m, 2.8m 정도 되는 크기라고 말씀드렸었죠. 조금 더 아쉬운 거, 밖에 좀 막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거실에서는 그렇고요. 방에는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거실에서 제 생각에는 침대를 여기다 놓으셔서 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거실에 TV 굳이 안 놓고요. 방이 1.5룸이니까 책상 같은 거 놓으시거나 아니면 드레스룸처럼 아예 옷을 여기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옷은 또 햇빛 쬐면 옷이 상하니까 그런 것도 좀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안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이 아까 3.1m 크기라고 말씀드렸었어요. 3.1m면 침대 큰 거 충분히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그래서 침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놓아야 될지. 옆에다 한번 책상 놓고 쓰셔도 그냥 기본 원룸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죠. 네, 그래서 창문도 양쪽으로 다 있고요. 우측 창문이 아까 거실 쪽이랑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좀 막혀 있고 채광이 따로 안 들어온 점, 정면에 이제 향이 좋아서 채광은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공동현관도 너무 잘 돼 있고 주변이 주택가고 다 도로 앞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지역이라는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역세권, 우장산역 역세권 소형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월세나 전세 구하고 계신던 분들도 오늘 주택 보시고 혹시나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거나 고민이 되신다고 하면 전화 주셔서 같이 고민하시고 직접 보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